이야기하실 때 그때 할 이야기의 제목, 예, 주제어를 적어서 붙일 겁니다. 그럼 사람들이 제일 마음에 드는 끌리는 제목에 이제 스티커를 붙일 거고요. 많이 받으시면 그 순위대로 해서 이 앞에서 이제 발표를, 에너지톡을 발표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십 분 이내로 요 자기의 이름을 쓰지 않고 예, 오늘 이야기하실 내용의 제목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식사하시면서 적어주시고 여덟 시부터 우리 정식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떠주세요. 예, 예. 자, 빨리 다시 떠주세요, 이제. 예.
자, 오늘 처음 오신 분, 에, 에너지클럽에 오신 소감을 말씀해 주실까요? <laughs> 네, 네, 네. 네, 우리 올드 회원님도, 삼, 삼 대 에클지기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네, 반갑, 반갑습니다. 우렁차님님도 한마디 해줄까요? 해주실까요?
일 년에 한 두세 번 정도 나오는데 나올 때마다 에너지를 많이 얻고 갑니다.
네.
오늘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비행기님도 한 말씀 해주실까요?
비행기님, 오, 비행기님.
에너지클럽 최고예요.
오! 우리 소통령님, 먹지만 말고 한마디. 네, 아, 진짜, 아, 먹고 싶다. <laughs>
저에게 뭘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소감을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산소가
네, 오늘 오신, 네.
산소가 많이 나와요.
아, 산소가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한 말씀 해주실까요?
여기서 봐, 어, 에너지와 또 많은 분들의 열정이 넘치는 것 같아서 조금이라도 좀 갖고 가고 싶어요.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늘 한 말씀 해주실까요? 아, <laughs> 아, 올드 회원 괜찮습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오시, 처음 오셨죠? 네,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좋은 분위기에서 좋은 에너지 서로 많이 나누고 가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오쭈쭈쭈쭈쭈쭈쭈쭈.
에너지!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강진님은 참 감성적으로 얘기하네요.
자, 아, 자, 자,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좁아요.
역시 커뮤니케이션.
순서가 왔습니다. <laughs> 한 말씀 해주실까요?
차가 막혀서.
우, 우! <laughs> 우리 목현이님도 한 말씀.
아, 지금 신입이 아닌데 왜 두 번째인데 농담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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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항상 화이팅이에요. 감사합니다. 나는 아니야?
노자님, 노자님도 찍어야죠. 화이팅! <laughs> 자, 황쌤, 황쌤, 여기 보세요. 안 돼, 안 돼. <laughs> 끝, 끝, 오케이.
순간 제가 제가 또 이게 감성이잖아요. 순간 얼굴을 읽었거든요. 얼굴 표정과 눈 표정을. 제가 앉았다고 하니까 딱 때려보시네요, 저를.
예, 호두종이에는 제목.
<laughs>
근데
원, 원샷, 원샷, 원샷! <laughs> 원샷!
하지 마세요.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자, 우리 최강동아님, 두 번째 오신 소감.
맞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글로벌 에크를 스타트해주신 미국 사람님 한 말씀.
Uh, hi, nice to meet you. Um, I'm new here, and I hope to make new friends. Thank you.
<laughs> Thank you.
자꾸 이러면 우리
<laughs> 아, 자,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감성 디렉터님. 생방송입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네. 우리 꿈다리 아저씨님도 한 말씀 해주실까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많이 먹어.
마이, 마이모. 네.
자, 우리
자, 다섯, 다섯 분 남았습니다. 한 말씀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진짜 미인들이 많아서 너무 기분 좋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청년재벌님.
부끄러워. 안녕하세요. 청년재벌입니다.
네.
반가워요.
네. 오늘 자리 선택을 아주 탁월하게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미인 주변에 항상 있어요.
<laughs> 네. 쿠키님 한 말씀. 네.
지난달에 뭐 했더라?
<laughs> 네. 네.
먹어.
우리, 예, 주연 배우님.
주연 배우가 되겠습니다.
아, 우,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쁜 양승님.
아직 좀 어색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쪽에 경민 씨.
여기 오는 이유가 그거잖아.
아, 이렇게 이렇게 재밌게 회의도 하고 막 이렇게.
이쁜 여자 많아서. 남자들이.
오늘 분위기 참 좋습니다. 우리 인사 한 번만 할까요? 에너지클럽 인사 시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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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
오.